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영어 어휘는 한국어로서 풀어야 그 뜻이 명확해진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이십여 년 동안 영어 단어 속에서 한국어의 모습이 너무 많이 발견되는 것을 보고 놀라움을 금치 못해가지고, 못해가지고 음, 대학원까지 진학을 해서 연구를 계속 진행했습니다. 예, 석사 학위를 받고 국제한국언어문화학회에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사일 날 예, 논문을 발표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리스에 등재가 되어 있는데요. 영어와 한국어 유사점과 합치점 연구라고 해서 임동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어, 우리가 지금 현재 코로나 사태 때문에 쓰고 있는 마스크를 갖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음. 마스크는 무슨 뜻이냐? 마는 막이고요. S와 K가 있는데 막, 막, 아, 아, 서, 서, K, K는 가려, 막아서 가려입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마스크가 덧배기, 덧을 씌워서 베이는 거죠. 덧배기, 가면, 탈, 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데요. 이 마스크가 생긴 조의 원칙은 막아서 가려입니다. 막아서 가려. 막아 삭 가려도 됩니다. 막아 S가 삭 가려도 됩니다. 마스카라라는 게 있죠. 마스카라. 마스카라도 막아서 가려라는 뜻입니다. 그 Etymology 영어 사원 사전과 에, Dictionary com 인터넷 사전 두 개가 다 유명한데요. 그 두 개의 내용을 살펴봐도 그 어원이 마스카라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그 어원 설명에서 Etymology 사전과 dictionary 사전은 마스카라라고만 그랬지 어원이 왜 마스카라인지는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그 마스카라가 왜 마스카라인지를 정확히 밝히는 것이, 예, 밝혀낸 것이, 예, 제가 이제 밝혀낸 거죠. 예, 막아서 가리는 거죠. 막아서 가려. 그럼 snow, snow는 뭐냐? 예, snow. 예, snow는 눈, 눈설, 백설, 강설, 눈이 오다는 뜻인데요. S는, S는 서서히 날려서 온, 날려서 온, 예, 하얀 거죠. White, 희다. 예, 희다가 되는 거죠. 서서히 S자를 그리면서 날려서, 날려서 온 white. 이 white에서 더블자만 예, 적어놓은 거죠. Snow는 설설, 서서히, 눈설자도 될, 될 수가 있죠. 눈설자도. 눈설자. 예, 눈설자가 될 수가 있죠. 눈설은 눈이 펄펄 서서히 내리는 걸 뜻하는 거죠. 눈설, 눈이 서서히 내려오는 것인데 이게 무슨 색을 띠고 있느냐? 흰색을 띠고 있는 거죠. 흰색을. 희다. White도 white라고 우리가 발음을 하지만 예, 원 우리나라 바, 우리나라 말이죠. 이것도 희다예요. 희다. 희다가 희다가 되는 거죠. 희다. 예, 잠깐 빨리빨리 끝내겠습니다. 그러면 아이차는 아, ice는 예, 아이차죠. 아이차. 아이차. 이셔. 얼음이 차갑죠. 얼음이 차가우니까 아이차. 먹으면 이가 셔. 둘 다가 될 수 있는데 아이차가 확률이 많이 있습니다. 이가 찰 수도 있고 또 icicle, icicle. 이건 이제 고드름이라는 뜻입니다. 고드름. 고드름이 ice. 아이차가 커지는 거예요. 클레, 커. L은 연음으로서 유음으로서 들어가 있는 거죠. 이 영어가 생기면서 유음, 우리나라 말로 이제 빠다 발음이라고 그러는데 굴리는 발음이 들어가는데 L과 예, R이 들어가면서 그렇게 되는데요. 이걸 빼면은 아이스 커가 되고요. L을 집어넣어도 아이스 클레, 커지는 거예요. 이게 ice가 커지는 게 고드름이 차가운 게 커지죠. 이게 아이스 클레, 아이스 커. Cool은 예, 춥다는 뜻이고요. 냉정하는 뜻이고 추울 한자도 되는데 이건 이제 출이에요. 출. 치를 출로 읽으면 되는 거예요. 출. 치읓으로. 출. 그야말로 출이죠. 출. Winter는, winter는 W가 B 발음이 납니다. B 발음. 지읒 발음도 나는데요. 예. 비읍 발음도 나기도 하고, 예, 지읒 발음도 나기도 하는데, 예, J 발음이 나죠. 예, 이거는 이제 빈터가 됩니다. 빈터. 이건 터죠, 터. 우리나라 말로 땅. 빈터. 빈터. 모든 것이 다 낙엽이 지고 휑해진 빈터죠. 빈터. 그러면 spring은, spring은 뭐냐? 봄을 뜻하는 spring은. S는 숲이고요. 숲. 숲이 풀어지는 거예요. 푸르러지는 거예요. 푸르러지는. 숲이 푸르러지는, 푸르러지는, 푸르, 푸르러지는. 진행형. 예, 봄이죠. 봄. 봄에 숲이 푸르러지죠. 사월은 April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아, 풀어진다. 아, 풀어진다. 푸르러지는 거예요. 다 푸르러져. 온 세상이 다 예, 새싹으로서 푸르러지죠. 그래가지고 예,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요 A를 R, 본성, 금, 사람, 태양 이라는 뜻이 R인데, 이 R이 자연, 자연, 태양으로 인해서 푸르러지는 거죠. 푸르러진다. R, R이 푸르러진다. 그리고 R이 이제 씨앗도 되죠. 씨앗. 씨앗을 에, 뿌린다라는 뜻도 되죠. 뿌린다. 씨앗을 뿌린다. 씨앗을 뿌린다.
바이오는 에, 공을 뜻합니다. 공. 비어 있다는 뜻이죠. 이게 비, 어, 비어. 모든 생물의 이 본성이 텅 비어 있음을 얘기하는 거죠. 텅 비어 있음. 텅 비어 있기 때문에 모든 생명의 현상이 현상적으로 벌어지는 거죠. 생명의 실체는 비어 있다는 겁니다. 공, 공. 빌공짜죠. 빌공짜. 빌공. 비어. 그리고 이 버블은 예, 거품이라는 뜻인데요. 거품은 예, 기포 뜻인데 요거는 우리나라 말로 그대로 읽으면 됩니다. 부, 뿔, 어. 예, 부풀어진 거죠. 이렇게 부풀어진 거. 아, 부풀어 오른 거죠. 비읍 발음이 예, 경음화, 격음화 현상을 일으켜서 이렇게 변하는 건데, 자음의 음은 안 변한다고 그랬는데 자음의 음도 변합니다. 자음의 음도 변하고, 또 모음의 예, 음은, 음은 변화는 더 심하죠. 자음의 음은 변화, 변화보다. 부풀어, 부풀어. 에, 백 년, 이백 년 전의 말도 우리가 알아듣기 힘든데, 이렇게 영어 단어 어휘 속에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말을 찾아낼 수도 있거니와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함으로써 더욱더 확실해지는 어, 영어 어휘의 어원 설명이었습니다. 이것은 곧 무엇을 뜻하냐면, 고대에 말을 쓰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말을 로마자 스펠링으로 적은 것이 영어 어휘가 되고, 그 당시에 한국인들은 한자를 썼을 것입니다. 한자. 한자를 썼을 건데, 한자를 쓰면서 한글이 세종대왕님 때 이제 생기는데, 이럴 이때 한글로 훈민정음이 생기면서 우리나라 말을 자유스럽게 좀 쓸 수가 있었죠. 그때 천사백 년대에 한글은 나왔지만 로마자는 서기 후에 나왔기 때문에 영어, 우리나라 한국어를 영어로, 영어 쓰는 사람들이 에, 한국어를 로마자로 표기한 것이 어, 영어 어휘가 되는 거고, 훈민정음 한글로 표기한 것이 한국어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것은 곧 영어 어휘 속에서 한국어의 파편을 찾아내서 에, 보다 더 명확하게 어원을 설명해 줌으로써 우리나라 한국어가, 한자를 포함한 한국어가 전 세계의 언어의 에, 기초가 되었다는 것을 밝혀낼 수가 있는 거죠. 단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언어 고고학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비교 언어학 부분에서 재구, 내적 재구나 외적 재구를 통해서 재구성을 하면 이것은 언어 고고 생물학을 포함한 언어 고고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으로, 역사상 처음으로 제가 유튜브를 활용해서 이렇게 전 세계에, 국내에, 대한민국에 전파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